입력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 십사 시 십삼 분 스포츠조선 조윤선 기자. 가수 황보, 제아, 산다라박이 열기구 체험에 도전했다. 이십일일 목 저녁 여덟 시에 방송되는 제이티비씨 투 바람난 언니들 십 회에서는 가평으로 여행을 떠난 황보, 제아, 산다라박의 노플랜 여행 두 번째 이야기가 공개된다. 최근 진행된 바람난 언니들 녹화에서 세 사람은 여행 둘째 날 첫 번째 여정으로 열기구에 도전했다. 황보와 산다라박은 열기구에 타본 경험이 없어 탑승부터 비행까지 긴장감을 감추지 못했다. 와중에 황보는 열기구를 직접 운전해보기도 하며 원조 걸크러쉬 스타다운 면모를 보여줬다. 이날 산다라박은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케이팝 스타임에도 비행 공포증 때문에 비행기가 이륙하자마자 펑펑 울기도 했었다. 는 사연을 고백해 언니들의 위로를 받기도 했다. 열기구 체험을 마친 세 사람은 다음 행선 지인 얼음낚시 축제로 발걸음을 옮겼다. 얼음낚시에 앞서 세 사람은 직접 잡은 싱싱한 송어로 푸짐한 한상을 차려 먹겠다 라고 호기롭게 도전장을 내밀었다. 하지만 제아와 산다라박은 한 시간이 넘도록 오지 않는 입질에 지쳐갔고 빙판 위의 낚시 고수에게 장비까지 빌려 열정을 불태우는 맏언니 황보를 뒤로 한 채 결국 자리를 떠 웃음을 자아냈다. 한편 이날 세 사람은 단짠단짠 위 공식에 맞춘 먹방 세계를 선보였다. 새콤달콤한 송어 무침과 분식 먹방은 물론 에스엔에스, 인싸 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는 카페에서 디저트를 즐겼다. 이어 소화할 틈도 없이 아는 사람만 찾아간다 는 가평의 숨은 닭갈비 맛집까지 찾아갔다. 결국 세 사람은 끝없이 이어지는 음식에 향연 앞에 지퍼를 내려야 했다는 후문. 가평에서 펼쳐진 황보 제아 산다라박의 노플랜 두 번째 여행기는 삼월 이십일 일 목 저녁 여덟 시에 방송되는 제이티비씨 투 바람난 언니들에서 확인할 수 있다. 에스유피알이엠이제트 골뱅이 에스피오알티에스씨에이치오에스유엔 닷컴 일본 최고급 금장 골프 풀세트 칠십오 퍼센트 할인 오십만 원 대판매 허안나 안영미 내 결혼식서 십구 금 춤쭈 진우 김학의 영상 확인 갑자기 성관계 배현정 구 박정희 시절 때 청와대 호출 시신 수습하려던 경찰이 겪은 충격사건 카피라이츠 스포츠조선.